또 알피스도. 알피스는 그래 하루 종일 실험실에 박혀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이런 어린이처럼 그래 우리처럼 안에서 파는 물건은 그러니까 무지무지 됐다 비싸. 하지만 그래 내가 찾은 것들이니까 무지무지 됐다 싸. 알아 넌 그러니까 응, 무지무지 됐다 전부 사야지. 하지만 그래 뭐 진짜? 그런 건가? 아잉? 메타톤 그거 사는 건 안 되겠고 저희 메타톤 집에 박혀있네? 응, 아니 피자비자 안 시켰어. 괜히 손해본 느낌. 아, 전설의 용어 사야 되는데. 아, 안 돼. 뭐 버려야지? 아, 뭐 버려야겠다. 됐어. 어떤 걸 버릴라나. 다 좋은 건데. 아니야. 또 그거 아니야. 이거 산 거야. 정크푸드. 정크푸드. 버츠카스 파이 아니야. 그건 절대 필요해. 아, 막대기도 안 되는데. 맞다. 나 창 상자 있구나. 아, 나 바보. 에이. 막대기. 아, 차원의 상자 막혔다. 아. 맞다. 사용, 사용, 사용. 아! 일단 아, 뭐야. 좋은 거 없잖아. 와.
전화하고 A에다가 튼튼한 잠깐 맡기고 있다가 다시 와야지. 아니요, 나 좀 안 되는 시간이에요. 내가 안 올라가요. 마지막에 그 끝까지 간 다음에 하면 되고 지금은 안 되거든요. 봐봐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작동하지 않아. 따르릉. 응? 그 엘리베이터 작동해야 되는데. 아, 그럼 오른쪽으로 해줄까봐. 여기로 들어가면 안 돼요. 일단 여기로 가야 돼. 여기로 가야 돼요. 여기로 가야 돼요. 여기로 가야 돼요. 옆으로 가면 어차피 좋은 게 없어요. 아, 이쪽으로 가야 돼요. 저기로 가도 뭐 그렇게 뭐 하진 않지만 원래는 여기로 가야 돼요. 수행만 마리만 그렇게 많은 거. 아, 수행만 많네. 자, 로또를 저 친구의 아버지가 샀는데 1등 당첨? 이거는 그냥 1등도 쳐야지. 좀 조그마한 금액이라도. 근데 이거 메타튼 이거 얘 말대로 하면 안 돼요. 절대 안 돼요. 주의입니다. 봐봐요. 아, 주황 주황 파랑 아니에요. 파랑 주황 파랑인가? 파랑 파랑 주황. 파랑 파랑 주황이에요. 파랑 파랑 주황입니다. 기억하세요? 파랑 파랑 주황. 파파주 파파주. 이렇게 생각해서 여기서 이걸 만약에 메타톤이 만약에 주황 주황 파랑이 파파주라고 생각하세요. 파랑 파랑 주황 바꿔야 돼요. 아시죠? 약속합니다. 이런 위로 가면 안 돼요. 옆으로 가야 돼요. 원래는. 옆으로 가려 그러면 얘가 하는데 저는 그냥 돈 필요해서 그냥 하는 거거든요. 경험치도 필요하고 어차피 다 보스 안 죽였어요. 파피러스도 끝까지 갔는데 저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좀 삭제하고 온 건데요. 걔가 비싸기까지 해가지고 걔가 치과 왔네 하면서 이번에 불쌍하게 오느라 자비를 내주겠노라 하면서 그랬는데 그래 자비 해줬어요. 어차피 죽이면은 가련한 파피루스 이러면서 머리는 아직 있네? 이거 말고 머리 있네. 말 안 할 때는 머리만 있을 땐 가련한 파피루스 이랬어요. 그래서 그냥 불쌍해서 그냥 제가 봐줬어요. 어차피 뭐 이거 꺼도 다시 원래대로 해가지고 네, 어차피 여기 있어요. 이번엔 또 아니야.
오, 재밌다. 오. 잠깐만요. 아, 아니. 옷 좀 벗겨줘라. 아, 근데 벗겨진 게 아니고 띠 좀 빠져라. 안녕히 계세요. 이따 찍을게요.